그 다음 이십오 번 한번 봅시다. 이십오 번은 이 주어진 범위에서 이 함수의 최대값을 최대값이 사라고 주어진 상황에서요. A 값이 뭐냐라고 찾는 겁니다. 그러면 무리함수다라는 것은 꼭지점이 존재하고 정의역과 치역 판단을 잘 해서 그래프를 어느 정도 그린 다음에 주어진 범위로 잘라주시면 되는 겁니다. 음, 이 말이 좀 어려울 수 있겠죠? 하나씩 천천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정의역은요. 루트 안이 무조건 영 이상이다 라고 하는 게 정의역 x의 범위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것 같고 어, 마이너스 a를 막 나누면 안 되죠. 왜냐면 부호를 모르니까요. 부등식에서는. 근데 a가 양수라고 줬으니까 마이너스 a는 음수가 맞지. 그래서 양변에 마이너스 a를 나누게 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돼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정의역은 마이너스 아, a분의 일보단 작거나 같네요. 자, 이게 언제 쓰는지 보세요. 일단은 무리함수의 무리함수는 항상 뭐가 존재한다? 꼭지점이 존재합니다. 루트 안이 딱 영이 되는 그 순간 그게 꼭지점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여기 루트 안이 영이 되는 것이 x가 뭐일 때다? a분의 일일 때죠. 그러면 x에 a분의 일을 넣었을 때 y 값이 뭐가 나와? 영이 나오잖아. 그래서 꼭지점은 a분의 일, 영이다. 이게 꼭지점이고요. 그 다음 이 정의역을 바라봤을 땐 x는 마이너스 a분의 일, 아, x는 a분의 일보다 왼쪽에서 나, 나타난 거기 때문에 요렇게 그려지거나 요렇게 그려지는 형, 형태가 나온다. 왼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야. 그런데요, 이 치역을 바라봤을 때 이 루트는 루트 계산할 때는 우리 항상 영 이상이다라고 하거든. 복소수가 아닌 이상, 허수 개념이 아닌 이상 그래프가 나왔다는 것은 무조건 실수범위입니다. 그래서 루트 앞, 루트 앞이 양수니까요. 얘가 영보다 작아질 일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는 게 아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질 것입니다. 라고 알 수 있겠죠. 그럼 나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지? 그 다음 마지막 과정이 뭐라고? 주어진 범위를 보고 어, 그래프를 잘라라. 그러면 마이너스 오부터 마이너스 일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럼 이 부분만 그래프를 바라봤을 때 최대값은 어딥니까? 최대값이라는 것은 y값, 제일 위에 있는 값을 최대값이라고 하죠. 그러면 최대값은 여기 a, x가 뭐일 때다? 마이너스 오일 때죠. X가 마이너스 오일 때 어, 에프엑스 값, 즉 에프 마이너스 오는 루트에 오에이 플러스 일인데 그게 최대값 뭐다? 사다라고 합니다. 음, 그럼 양변에 그냥 양변 제곱해서 오에이 플러스 일은 십육이 되는 거고 오에이가 십오니까 a는 삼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됐죠?